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 주셔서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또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살아갈 힘과 능력과 지혜와 주님의 뜻을 얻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6월 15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지성소와 성소의 기구를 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지침들을 말씀하신 후에 이제 지성소와 성소로 이루어진 성막의 휘장을 만드는 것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휘장은 총 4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각기 사용하는 그 재료가 다 다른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죠. 첫 번째 휘장은 베실로 짠 천으로 만들라고 하시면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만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절부터 6절까지는 휘장의 규격과 제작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가로가 4규빗 약 1.8m, 그리고 세로가 28규빗 약 12.6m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휘장을 5장씩 옆으로 나란히 이어 두 장의 큰 천을 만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두 천은 중간에 50개의 청색 고리를 달고 또 50개의 금고리를 만들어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큰 천이 되어 장막을 덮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7절 8절은 두 번째의 휘장을 만들 것을 말씀하시죠. 첫 번째 휘장 위에 그보다 거친 털을 가진 염소털로 만든 휘장을 그 위에 덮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9절부터 13절까지는 두 번째 휘장을 만드는 방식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이 휘장은 모두 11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 폭의 길이는 약 30규빗, 약 13.5m이며 또 너비는 4규빗으로 약 1.8m로 이루어져 있죠. 이 휘장은 첫 번째 휘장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나머지 반폭은 성막 아래로 늘어뜨리고 나머지 폭은 성막 좌우에 내려오도록 그렇게 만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 휘장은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두 번째 휘장을 덮고, 그리고 재료로는 해달의 가죽으로 또 세 번째 휘장 그 위를 덮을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성막의 휘장을 만드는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성막 건축은 하나님의 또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의 사역이죠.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한 그곳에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영광을 함께 나누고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성막 건축을 통해 타락 이전의 영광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이 세상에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축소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죄를 범한 인간은 그 완벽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죄의 그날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셔서 이 성막을 통하여 다시 한번 타락 이전의 영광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겁니다. 즉 성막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사역의 축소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절에서 6절까지 첫 번째 휘장이 아름다운 색깔의 실로 정교하게 수를 놓아 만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가 아름다웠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보여주므로 성막을 통하여 죄로 인하여 더러워지고 또 얼룩진 이 모든 것을 성막을 통하여 회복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정확한 규격과 과정대로 균형 있게 이 성막을 만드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계는 완벽한 균형과 질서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염소의 털과 그리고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또한 해달의 가죽으로 휘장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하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소털로 휘장을 만드는 것은 방습과 보온의 효과가 뛰어나 성막 안의 기구들을 보호하는 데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바깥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은 것은 광야의 강한 모래바람과 또한 광풍 속에서도 성막 내부를 보호하며 어떤 외부의 물질도 침입하지 못하도록, 침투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보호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막 휘장은 광야 같은 세상에서 고난의 강풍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를 받을 수 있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성막의 휘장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견고한 처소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의 휘장은 총 4겹으로 구성되어 있죠. 겉은 어떤 외부적인 공격과 침투로부터 성막을 보호할 수 있도록 거칠고 질기고 튼튼한 가죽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 또한 내부로 들어가면서 화려한 색깔의 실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막은 겉에서 내부로 들어갈수록 화려하고 아름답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죠. 우리는 이러한 성막의 휘장의 구조를 통하여서 이 땅에 성막의 휘장으로 오신, 성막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를 이렇게 예언하고 있죠. 메마른 땅의 싹과 같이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으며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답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의 인격의 아름다움과 그 찬란함 성품을 발견하고 놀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셔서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성막의 휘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완벽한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피할 거처가 되시는 그 성막의 휘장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하루도 어떤 힘든 일이나 어려운 순간에 닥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주눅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위험에서 우리를 넓은 두 팔로 덮어 보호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호흡 주셔서 이 새벽을 주님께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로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광야 같은 세상, 하나님 힘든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완벽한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고 완벽한 처소가 거처가 되시는 우리의 성막의 휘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 그분의 보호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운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거처 되시고 성막의 휘장 되시는 주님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더 힘을 내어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